근데 이거 핸드폰 젖으면 어떡해요?
젖으면
네. 돈 벌어서 하라고요?
내 살아생전에 이 투샷을 보는 날이 오다니 덕자님 반갑습니다.
만나줘서 감사해요.
아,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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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이고, 네, 팔아줘서 감사해요.
네, 같이 팔아서 영광이었어요.
그리고 거기. <laughs> 저야말로 팔아주셔서 감사해요.
전진 룸이에요. 안녕하세요. 전진 룸이에요.
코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
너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뭔데?
이렇게 신데렐라처럼 이렇게 된 거.
신데렐라요?
봐봐요, 그죠? 여기 이마 선부터 너무 이쁘지 않아요?
물결 35개
내 앞에서 무슨 일이 나?
애기 와, 애기 와.
두부님이 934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아, 그러자.
아, 그래, 그래, 그래.
아, 아니면은 우리가 먼저 먹기 전에 한번 앞에 좀 평가 부탁드릴까? 네. 보지 마세요. 운영자님 보지 마세요. 너 그릇 갖고. 네, 여기요. 운영자님.
네. 1번, 2번. 둘 다 너무 맛있는데.
네.
네.
어떤 게 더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네.
네, 과연.
아!
말도 안 돼.
역시, 역시.
역시.
말도 안 돼.
이게.
네. 저렇게 막 이상한 거 다 넣은 게 맛있다고요?
거봐.
아니요,
뭐 하지만 다 둘 다 맛있다는 거.
걔네 맛있다 이럴 줄 알아? 아, 그죠. 네, 같이 먹어요. 맛있게 먹어요.
맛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1415개 감사합니다.
아, 그럼 안 먹는 거 아니에요?
아, 숫자
누구 먹지 말라는 거 아니야?
그래, 한 명만 지목하자.
한 명은 지목해야지.
근데 덕자 언니 방송이니까 언니가 먹지 마.
그치, 그치.
우리는 뭐 상관없잖아.
맞지, 맞지. 덕자 방송인데.
아, 그럼 우린 상관없어.
응.
아, 그렇구나.
덕자만이네.
아니, 선생님, 내가 먼저.
근데 국물 없어도 촉촉한데?
진짜 맛있다.
언니.
어? <laughs> 덕자.
나는 진짜 쌌어. <laughs> 언니 안 싼 거 바꿨다? <laughs> 나 진짜 쌌어, 방금.
덕자야. 덕자야.
<laughs> 나 진짜 싸고 왔잖아, 봤지? 약간.
너 근데 왜 이렇게 오래 있다 왔어?
<laughs> 큰 거지, 뭐.
너 변비니?
전진소녀님, 오늘 여기 캠핑 온 거 처음인데 지금까지 기분이 어때요?
아, 저요? 아, 너무 좋고요.
네.
빨리 물놀이 하고 싶어요.
<laughs>
<laughs> 네, 빨리 물놀이 하고 싶어요.
네, 저 아직 순서가 아니래요.
아, 저기서 보니까 저기 또 세팅을 해놓으셨는데 또 뭘 해야 되는데 또 뭐 사진 뭐 다음.
우리. 네, 아직 우리 할 일이 많이 남아가지고. 네, 뭘 해야 되는데. 일단 좀, 30분까지만 쉬면 되고.
네.
노래를 잘하는 소문인데, 노래 한 곡 불러주세요.
아, 네. 아, 그럴까요? 아, 지우개로 널 지울 수만 있다면 몇 번이고 지우고 싶어.
네?
나 누가 잘 부른다고 했어?
오늘은 조금 올라간다.
정말 일하는데 많이 힘이 되었어요.
아, 다행이네.
그죠? 나는 이제 지쳤어요, 땡벌.
정말 힘이 나더라고요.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
땡빨.
나는 이제 혼자서 너무너무 외로워요.
외로워요.
땡벌, 땡벌, 땡벌,
도대체 무슨 잠깐만요.
언니 술 좀 주시면 안 될까요?
소주 갖고 와.
땡벌. 그게 질문이 돼 있는 거죠.
네, 여기 이제 질문지가 있어요. 이 질문지에서 이제 뽑아가지고 OX를 할 거예요. 네.
난 화장 전후가 차이가 크다.
아.
<laughs>
하나, 둘, 셋.
왜 다 X 들어?
왜 다 X?
왜 다 X 들어?
아니, 나는 뭐 쌩얼이어도, 나 쌩얼이어도 괜찮아.
아니야, 너 되게 예뻐. 아, 나 쌩얼 미인이야. 나도.
나 쌩얼로 방송 많이 해.
아, 나 쌩얼 미인이야.
나 쌩얼로 방송
어머, 너.
저 지금
많이 해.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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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화장빨이네!
쌩얼인데?
얘 화장빨이네!
아니, 혼자 맥심이시라고 너무 힘들고.
아, 아니야, 얘 화장빨이네!
야, 유아 화장 벗겼는데 야룸일 수 있어.
별풍선이 없었다면 방송을 안 했을 것 같다.
<gasps> 별풍선이 없었다면?
별풍선이 없었다면 방송을 안 했을 것 같다?
하나, 둘, 셋.
<laughs> 아, 나 돈을 벌어야지. 콘텐츠 비용에 쓰지.
한때다, 그거. 그거 한때야.
<laughs> 그래,
아, 한때예요?
언니도 5달까지 그랬어. 한때다. 너 내년 5월 돼봐라. 너 내년 5월, 내년 종합소득세 낸다. 내년 5월 되잖아? 마음 싹 바뀐다.
종합소득세요?
너 종합소득세가 얼마나 무서운 건지 모르지? 나도 오래 알았어.
너 엄마랑 같이 사니?
네.
월세 내봐, 이 자식아. 너 핸드폰비 월세 너가 내봐. 돈 벌어야지.
아, 곤란하네.
진짜 무서워요.
밥 먹고 살아야지. 돈 벌어야지.
들어가는 거예요? 저희 들어가요? 아, 네, 너무 재밌겠다. 아, 재밌겠다. 아, 재밌겠다.
내일 야구
안으로 들어가요?
지하, 지하, 지하. 우와, 저 이런 데 처음 와보거든요. 이야. Almost paradise. 그거잖아, 이거. 윤 그 사람이 Almost paradise. 태양보다 더 눈부신.
와, 나 이런 데 처음 와봐. 인생 처음, 19년 살면서 처음이다.
자, 여기 이렇게.
네.
거기 언니 방.
우와!
자, 여기 이렇게 침대도 있어요.
우와!
안으로 들어와 보세요.
우와! 우와, 이거 뭐예요? 우와!
침대도 있어요.
우와! 언니 여기 장난 아니야.
자, 오늘이 가이드입니다.
우와!
자, 여기 이렇게 침대도 있어요.
침대 있다.
자, 너무 예쁘죠?
침대 있다. 우와!
자, 여기서 원래 사랑하는 남자친구와 같이 누워야 되는데.
이거. Almost paradise. 세상보다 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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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 오! 오! 이거를 봐야 돼! 이걸 봐야 돼! 우와! 우와, 나 처음 타봐! 나 처음 타봐! 어, 어떡해, 나 처음 타봐요! 나 처음 타봐요! 나 처음 타봐요! 우와. Almost paradise. 태양보다 더 눈부신. 언니 여기 장난 아니야. 이거 뭔지 알죠?
오!
꽃보다 남자. Almost paradise. 태양보다 더 눈부신 너를 향한 내 마음에 온 세상 다 가진 듯해.
너의 사랑에 나 세상에
Oh, it's my love. 오, 장난 아니다.
야, 장난 아니다.
우와! 우와! 속도 낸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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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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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오, 오, 달려 달려. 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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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Almost paradise. 세상보다 더 눈부신 세상 하나도 사랑이.
그다음에 무릎을 구부려 주세요. 그다음에 무릎 모아주시고 발은 이렇게 11자로 서야겠죠. 이 상태에서 몸의 힘을 쭉 빼고 배가 끄는 힘에 의해서 엉덩이만 쭉 끌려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쭉 끌려와서 이렇게 넘어오시면 돼요.
아, 네.
쭉 더 무릎 좀 모으세요. 아, 무릎 모으고 팔 쭉 펴고.
전진이의 도전.
네. 엉덩이 들지 마세요.
네.
뒷좌석에 못 앉아요.
엉덩이 들지 말고.
여기 앉으래요. <gasps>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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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무릎 돌려, 돌려, 돌려.
내가 더 무서워. 내가.
자, 준비.
예.
저 발목 90도, 보드 내리지 말고요. 물 밑으로 갈게요.
전진이의 도전.
발 돌려요, 보드 돌려.
엉덩이 살짝 들고요, 살짝.
일어나, 일어나.
자, 거기까지.
와! 아, 개꿀잼이네, 이거.
준비.
3차 도전. 그녀는 물고기 밥이 될 것인가?
물 보지 말고 앞에 쭉 멀리 볼게요.
물 위를 걸을 것인가? 과연 목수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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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고기 밥이 되었다. 밥 달라고 매달려 있는 개구리 같다.
네. 앞에 쭉 멀리 보시고 갈게요. 보드 돌려, 보드 돌려, 발 돌려. 자, 엉덩이 살짝 돌고.
와와와와와와와.
오케이, 거기까지.
드디어 그녀가 날아올랐다. 대박! 와! 와! 다리 봐! 야, 겁나 멋있어! 너무 멋있다, 전진이! 최고, 최고! 야, 얘 타고났다. 와, 전진이 얘는 타고 아예 타고나갔다, 얘. 얘 좀만 더 하면은 파도치기도 할 수 있겠다. 왔다 갔다. 와, 전진이 미쳤다. 얘 뭐야? 와, 얘 진짜 뭐지?
준비, 시작! 벌써 힘 빠졌어.
와, 진짜 길쭉하다.
저 둘이 싸우는 거 같아.
오, 덕자 빠르네. 덕자 빨라. 예.
좋았던 게 제가 막내, 어딜 가나 막내긴 했어요. 어딜 가나 막내긴 했는데 원래 이 익숙한데도 언니들이 정말 한 사람으로 좀 많이 존경해주고 많이 챙겨줬거든요. 진짜로. 진짜로 동생을 너무 동생이라고 많이 챙겨줬어요. 진짜 엄마처럼, 심지어 엄마 같았어요. 그래서 아, 나도 나중에 나이 먹고 어떻게 좀 이렇게 방송을 하면서 이제 고딩 탈출하고 방송하면서 성인도 되고 좀 연차도 쌓이면서 목수 일이든 방송이든 내 후배가 생기면 그만큼 잘해줘야겠다고 생각 많이 들었어. 그래서 나중에 저도 장난 아니게 챙겨줄 거예요.